안녕하세요. 하수구뚫는슈퍼맨 뚫슈입니다. 오늘은 이 변기막힘 중에서 어, 좀 특이한 변기막힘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변기가 막히게 되면 어, 변기 속에 뭐가 들어갔을 때 예, 막혀서 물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오늘 막힘 증상은 음, 배관에서 막혔을 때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어, 화장실이 두 개가 있는 경우에는 어, 양쪽 변기가 다 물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바닥 그 볼트 부분, 체결되어 있는 부분에서 물이 올라오는 경우는 거의 확실하게 배관이 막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음, 상가주택 삼 층인데요. 어, 안방 변기와 거실 쪽 변기 두 개 다 막혀 있는 현장입니다. 아, 처음에 고객님께서 어떻게 막혔는지 몰라서 그냥 일반 변기가 막힌 줄 알고 부르셨는데 현장을 가서 확인해 보니 이제 배관에서 문제가 있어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긴 오네요. 바닥에서 올라오잖아. 예, 이게 이제 배관이 막힌 거거든요. 이, 이거를 뚫어줘야 됩니다. 네, 보시다시피 어, 배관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와 같은 경우에는 변기를 뜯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편심이라는 변기 부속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꺾어지는 부속인데요. 배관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꺾어지기 때문에 이물질이 잘 걸리기도 합니다. 변기를 뜯어내고 보시니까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배관에는 물이 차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물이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수구 작업을 하고 나니 어떤 원인인가 어, 살펴보았더니 음식물 찌꺼기들이 나오네요. 어, 많이 꺾어지는 엘보 구간이 많은 곳인데 휴지랑 음식물 찌꺼기를 같이 내렸더니 그 구간에서 막힌 것 같습니다. 이제 편심을 썼던 음, 편심이라는 꺾어지는 배관을 철거하고 바로 직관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정심 부속을 사용할 건데요. 공간이 너무 많아서 어, 그 구간을 방수 처리를 할 겁니다. 방수 처리를 하고 정심 부속을 꼽을 수 있게 어, 피브이씨 배관을 또 잘라서 어, 빈 공간을 채워줄 겁니다. 네, 보신 것처럼 어, 빈 공간을 백 밀리미터 피브이씨 파이프를 잘라서 어, 맞춰 넣고 거기에 백시멘트로 공간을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방수액으로 방수 처리를 같이 하였고 그 위에 정심 부속을 사용해서 변기를 설치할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변기를 교체하고 나서 아랫집에 물이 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어, 현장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방수를 해주는 것입니다.
네, 보셨다시피 이제 이렇게 변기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하수구 배관 막힘으로 인해서 어, 집에 있는 양쪽 변기가 모두 막힌 현장을 해결했습니다. 작업하는 모습을 다 찍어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방수까지 완벽하게 해야 어, 그 뒤에 에이에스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변기 막힘은 어, 간단하게 보시면 간단하게 풀릴 수 있지만 이처럼 배관이 막혔을 때는 직접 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전문가를 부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 하수구 뚫는 슈퍼맨 뚫슈의 작업 현장 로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